안녕하세요. 주식조아입니다. 어, 다사다난했던 이천이십 년이 이제 끝나는 뭐 날입니다. 어, <clears throat> 올해는 뭐 코로나 이슈로 해서 투자를 하시는 분들에게 뭐 삼월, 사월 같은, 삼월 달, 사월 달 같은 경우는 정말 이제 지옥 같은 장세였고, 뭐 어떤 분들한테는 기회였을 수도 있죠. 그리고 이제 뭐 한 유월, 칠월 요 정도부터는 다시 이제 폭등 장세가 이어지면서 좋은 장세였던 것 같습니다. 어, 이번 영상에서는 이천이십 년, 어, 주식조아의 투자 정산이라는 제목으로, 어, 제가 이제 어, 투자하고 있는 현황을 여러분들과 어, 같이 공유하는 그런 것들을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어, 순서는 뭐 이렇게 좀 제가 좀 여러 가지 주식 투자를 하면서 시도를 많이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이제 투자를 하고 있는 것들이 많은데요. 뭐 개인적으로 이제 공부하는 셈 치고 여러 가지 투자를 진행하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있는데, 어, 하나하나 간략하게 소개해 드리는 식으로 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본계, 첫 번째는 본계좌고요. 이제 두 번째는 커피값 계좌죠. 이제 매달 이십오 일 날 월급날을, 매달 이십오 일인 월급날 삼십만 원을 투자를 해서 뭐 대략 한 십 개월 정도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커피값 계좌고요. 에셋차이나 연금 투자는 이제 한 칠 년 정도 전에 이제 제가 이제 <clears throat> 그런 뭐라고 하죠? 그 연말정산의 이제 소득공제 목적으로 조금 이제 이때 펀드를 공부하고 있을 적에 가입했던 한 이 년 정도, 이 년 정도, 삼 년 정도 칠백만 원 정도를 불입을 하고 그 이후로는 이제 추가 납입은 하지 않고 한 칠 년 정도 계속 투자를 해오고 있는 그런 개인연금 계좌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가 이제 메리츠 코리아에 투자한 개인연금 투자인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퇴직연금을 디비형에서 제가 존리 대표님한테 좀 감명을 받아서 이제 그리고 또 감명받은 것도 사실이고, 이제 퇴직연금 같은 경우도 그냥 이제 뭐 디비 형태로 썩히는 것보다는 디씨형으로 전환을 해서 펀드에 투자를 하는 것이 더 좋겠다고 생각을 해서 이제 여러 펀드를 알아보던 찰나에 이제 메리츠 코리아 펀드가 이제 좀 마음에 들어서 이제 디씨형으로 그런 퇴직연금을 전환하기 전에 한 일 년 정도 전에 먼저 가입을 해서 조금 이제 공부를 해보려고 가입했던 계좌입니다. 이제 네 번째가 그렇고요. 다섯 번째가 이제 정말로 퇴직연금 디씨형 투자로 이제 하고 있는 퇴직연금 요거고요. 이제 여섯 번째는 제가 이제 제 블로그나 유튜브를 어, 오래 보셨던 분들은 뭐 잘 아시겠지만 이천십칠 년 십이월에 이제 천만 원 정도를 투자를 해서 그때 이제 이천십칠 년 십이월에 전부 다 매수를 했죠. 주식을 천만 원어치를 십이월 달에 거의 다 매수를 하고 그 이후에 뭐 최근에 한 백만 원 정도를 추가 불입을 해서 원금을 이제 원금이 천백만 원 정도인 계좌입니다. 뭐 이 계좌, 이 계좌 같은 경우는 이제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뭐 블로그나 이런데 뭐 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이천십칠 년에 십이월에 뭐 매수를 종목들을 한 이후로 이제 수익 실현을 하는 종목들을 이제 일부 매도하는 것을 빼곤 이제 아무것도 좀 하고 있지 않죠. 그냥 이제 장기 투자의 힘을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시작한 계좌입니다. 어, 먼저 이제 하나하나 보-, 바-, 어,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본계좌 같은 경우는 뭐 이천십칠 년 십이월부터 제가 이제 투자 철학을 좀 확립을 하고 정신 차리고 제대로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어, 계좌인데요. 이제 투자금이나 수익률이나 이런 것들은 제가 이제 다른 계좌 같은 경우는 다 공개를 하는데, 그래도 이제 저도 이제 <laughs> 비밀스러운 게 뭐 하나는 있어야 한다고 생각이 돼서 이제 투자금이나 수익률을 공개하는 것은 나중에 혹시 기회가 된다면 하기로 하고요. 그냥 이제 간략하게 만들, 말씀드리면 뭐 올해가 수익률이 이제 투자하는 십 년 중에 가장 좋았다라는 정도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이렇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커피값 계좌 같은 경우는 말씀드렸듯이 매달 이십오일 날 월급날 이제 삼십만 원씩 그 투자를 해가지고 요렇게 어 이제 뭐 한 달 하루에 만 원 커피값이면 한 달에 삼십만 원이죠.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투자를 하고 있고요. 종목은 이 밑에 뭐 더 있는데 잘렸고요. 이제 한 원금이 이제 어 한 삼백육십만 원인가 이제 그 정도 되는데 한 칠십만 원, 팔십만 원 정도 수익을 보고 있는 음, 요런 계좌가 되겠습니다. 이게 이제 커피값 계좌고요. 그 다음에 <coughs> 어, 아까 말씀드렸던 에셋차이나 연금 투자, 요 개인연금으로 이제 투자 기간이 한 육, 칠 년 정도 되고요. 그때 이제 삼 년 전에 칠백이십만 원을 이제 납입을 하고 그 이후로 이제 계속 그냥 가만히 둔 계좌인데요. 이제 올해 이제 이천 말 기준으로 이제 두 배 이상의 이제 수익률이 발생을 했습니다. 이제 칠백이십만 원인데 천오백, 천오백만 원 정도가 됐으니까 이제 저 이게 진짜 이제 저도 이제 펀드 투자로 이제 수익률 백 퍼센트 이상을 먹어본 게 이게 참 재미, 이게 좀 처음인데 참 이제 개, 어, 에셋플러스의 강방천 대표님이, 어, 운영을 잘 해주셔서 이렇게 수익이 났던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요 이제 메리츠 코리아 쪽에 제가 이제 펀드를 개인연금과 퇴직연금을 가입을 하고 있는데요. <coughs> 총 연금 자산이 한 육천삼백만 원 정도가 되고, 요 개인연금이 이제 제가 이제 퇴직연금, 이게 실제적으로 저희 회사에서 퇴직연금을 가입한 건 요 두 번째고요. 육천백칠십만 원 정도인 요거고, 요거는 이 퇴직연금 디씨형을 가입하기 전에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조금 이제 펀드들을 조사를 해보려고 <coughs> 가입을 했던 계좌고, 이제 한 이것, 이게 한 투자 기간이 한 사, 오 년 됩니다. 그래서 이제, 어, 뭐 이것도 그냥 알아보려고 한 거기 때문에 한 요렇게 사십만 원, 사십만 원, 매입 금액 팔십만 원을 한 사, 오 년 전에 붓고 그 이후에 뭐 추가로 납입을 하지 않고 가만히 둔 계좌입니다. 뭐 메리츠 코리아 수익률이 좋죠. 뭐 오십칠 퍼센트, 뭐 사십일 퍼센트 정도 좋고 그렇습니다. <coughs> 그 다음이 이제 회사 퇴직연금 계좌죠. 퇴직연금 디씨형 계좌로서 요 제가 이제 그 퇴직 연금 자산 중에 이제 육천삼백만 원 정도 중에 이제 육천백칠십만 원 요겁니다. 요거고 수익률은 가입 이후 수익률은 지금 한 삼십 퍼센트 정도를 이제 기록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이 퇴직연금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사 년 정도 전에 디비형에서 디씨형으로 전환을 했고요. 그때 이제 한꺼번에 퇴직금을 받고 그 이후로 이제 이제 십오 일마다 뭐 이렇게 퇴직금이 이제 매달 들어오고 있죠. 디씨형은 제가 이제 뭐 다른 영상에서도 소개해드렸듯이 퇴직금이 이제 한번 디-, 전환을 받은 이후로 그 이후로 이제 회사를 다니는 경우 매달 정산을 받아서 이렇게 들어옵니다. 그렇게 돼서 이렇게 지금 투자 원금 같은 경우는 이제 오천만 원 정도가 되네요. 납입 원금 같은 경우는 오천만 원 정도가 되는 거고, 이제 자산은 육천백만 원 정도니까 한 천백만 원 정도가 불어난 거죠. 음. 세부 내역은 뭐 이렇습니다. 신형 퇴직연금, 에셋플러스 이런 데 한 사백오십만 원 정도가 들어갔고 수익률은 십 퍼센트, 이십삼 퍼센트 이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메리츠 코리아 뭐 스몰캡과 메리츠 코리아 퇴직연금에 한 팔백 얼마씩 들어갔고, 그래서 이제 뭐 수익률은 사십삼 퍼센트, 사십이 퍼센트 돼서 지금 한 천이백만 원 정도가 됐고요. 그 다음에 메리츠 글로벌 헬스케어 여기 한 육백만 원이 들어갔는데 수익률이 삼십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이제 미래에셋대우 현금성 자산 같은 경우가 이제 뭐 천칠백만 원 같은 경우가 이제 되고요. 요거는 아마 디비형에서 디씨형을 가입하시는 분들은 아시겠, 아, 좀 공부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요 천칠백만 원은 제가 이제 요 뭐 요런 이제 펀드에 투자를 하고 싶어도 국내 법 자체가 예를 들어서 뭐 내가 예를 들어서 일억을 퇴직연금을 투자를 한다면 일억의 칠십 퍼센트인 칠천만 원은 요런 펀드에 투입을 할 수 있지만 삼십 퍼센트는 요런 이제 공격적인 펀드 같은 데는 투자가 안 되고 뭐 채권형이나 이런 것처럼 약간, 약간은 원금 보장성 상품에 그렇게 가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요렇게 뭐 투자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섯 번째가 미니 포트폴리오 이천십칠 년 이제 십이월부터 천백만 원 정도를 투자하고 있으니까요. 이천십팔 년, 십구 년, 이십 년, 삼 년 정도 이제 투자했는데 이제 천백만 원이 천오백만 원이 됐죠. 요런 계좌가 있습니다. 어, 요렇게 제가 이제 뭐 간략하게 제가 이제 <laughs> 투자하고 있는 현황을 한번 이천이십 년을 정산하면서 말씀을 드렸고요. 어, 이천이십일 년에 이제 제 투자 전략은 그냥 뭐 간단합니다. 저평가된 주식은 매수하며 계속해서 모아가고, 이제 이제 뭐 고평가된 주식은 매도하여 다른 저평가된 주식, 일 번에 이런 저평가된 주식을 매수하는 데 사용을 하고요. 저평가, 고평가와 상관없이 뭐 평생 보유 예정 종목, 뭐 제 블로그나 유튜브를 보시는, 자주 보셨던 분들은 어느 정도는 예, 지금 예상하실 수 있죠. 제가 어떤 종목들을 좋게 보고 이제 매집을 하고 있는지, 이제 그런 종목들은 뭐 저평가든 고평가든 이런 거에 크게 상관없이, 어, 매수를 해 나갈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일 년이 본격적인 상승장의 시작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천이십 년에도 뭐 실물 경기와 다르게 이제 어, 주식시장이 많이 상승을 해서 많은 분들이 어떻게 보면 꼭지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수도 있는데요. 뭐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생각하진 않고 이제 앞으로 이, 삼 년 정도 이제 계속 이어질 상승장의 초입이었지 않나, 이천이십 년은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어, 많은 뭐 주식 초보분들의 유동자금이, 주식 초보라기보다는 이제 새로 다시 또 시작하시는 분들이나 이런 많은 분들의 유동자금이 지금 들어와 있는데요. 근데 앞으로도 더 많이 들어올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뭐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시장은 이제 말씀드렸듯이 앞으로 이, 삼 년 정도 계속 상승하겠지만 어, 쉽지 않은 장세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세 상승장에 오히려 깡통이 많이 나온다는 말들이 있으니까요. 어, 이천이십일 년 그래서 제 생각에는 뭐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조언을 드리자면, 올해는 개인적으로 누구나 웬만하면 돈을 벌 수 있는 시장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웬만한 종목들을 사도 뭐 손절하지 않고 버티시거나 또는 이제 뭐 손절을 하셨어도 다른 종목들을 매수를 하시더라도 이제 금방 회복이 되는 그런 장세였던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뭐 뭐 테마가 됐던 어떤 게 됐던 이제 올 연말 코로나 이후에 주식 투자를 하신 분들은 어떤 종목을 사도 대부분 다 상승을 했으니까요. 근데 이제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내년부터는 이제 시장이 좋음에도 불구하고 누구나 돈을 벌 수 있는 시장을, 시장은 아닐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변동성이 매우 클 것으로 생각되고요. 특히 이제 올해 같은 경우는 포트폴리오 교체 같은 것들이 자주 해도 이제 이득을 보낼 수 있는 시장이었거든요. 왜냐면은 뭐 제가 이게 이 지금 종목이 마음에 안 들어서 다른 종목을 가도 어떤 종목을 가더라도 대부분의 종목들이 상승을 했기 때문에 뭐 이렇게 뭐 어떻게 보면 주식을 처음 하시는 분들도 아, 이게 주식이 너무 쉽네, 뭐 이런 생각을 가지실 수 있고, 아, 이게 돈이 돈을 버는 거구나, 아, 이런 게 투자구나, 이렇게 쉬운 거구나 <laughs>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제 주변에 많았던 것 같은데, 근데 내년에는 제 개인적으로 그런 이제 방식으로 포트폴리오 교체를 자주 하시면서 투자를 하는 경우 이제 뭐 중간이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큰 이득을 보시거나 큰 소시, 손실을 보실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이런 것들도 한번 감안해서 어, 투자하시는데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개인적으로는 주식시장의 양극화가 일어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한마디로 시장은 상승하고 대세 상승을 하겠지만 정말로 가치가 있고, 뭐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 올해 연말에는 솔직히 뭐 주식 회사의 펀더멘탈과 상관없이 이천이십 년 저희 초반에 그 코로나 이슈에 너무 많이 모든 주식들이 떨어져 있었기 때문에 어떤 주식을 샀어도 대부분 다 이제 양극화라기보다는 이제 많이 올랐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제 삼성전자만 더 오른 것 같지 않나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뭐 근데 사람들이 요새 삼성전자가 많이 올랐다고 하는데 뭐 그래봤자 사만 원, 오만 원 하다가 팔만 원 정도 온 거니까 뭐 기, 구, 구, 뭐 불과 두 배 정도밖에 안 오른 겁니다. 뭐 사람들이 최근에 삼성전자가 뭐 엄청난 게 뭐 이렇게 장인을 보여주고 있으니까 뭐 삼성전자만 오르고 나머지는 안 오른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오히려 반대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히려 뭐, 뭐 시장에 정말 뭐 회사의 펀더멘탈이 정말 없는 주식들도 어, 저점 대비 세 배, 네 배 이렇게 오르는데 뭐 삼성전자는 무거운 주식이니까 두 배밖에 안 올랐으니까요. 근데 이제 요런 장세가 어떻게 되면 벌어졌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제 주식 시장이 되게 쉽다고 생각을 하고, 아, 이게 돈 놓고 돈 먹기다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셨었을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는 내년에는 아마 그렇게 전개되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마 정말 이제 좋은 주식들은 이제 많이 상승을 할 거고, 좀 이제 좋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시장이 오르면서 좀 올랐던 주식들은 아마 이제 힘을 내기 좀 힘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듭니다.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뭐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조언이기도 하고 제 개인적으로 저한테 주는 조언이기도 한데요. 어, 개인적으로 이제 뭐 여러 가지 지금까지 투자를 하시면서 공부하신 대로 그리고 나름 정하신 투자 원칙을 잘 세우셔서 그 투자 원칙에 따라서 뭐 뇌동매매 같은 것들을 좀 줄이시고 부화뇌동하지 않고 흔들리지 않고 매매를 하시면 좀 어, 큰 이득을 볼 수 있는 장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어, 이천이십 년 또 코로나랑 또 여러 가지 회사 생활이나 여러 가지 많은 것들 때문에 이제 힘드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뭐 저도 그랬고요. 이천이십일 년에는 좀 이제 좀 좋은 일들만 가득하고 특히 뭐 주식시장에서도 좀 돈을 벌어가시는 그런 장이 시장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러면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고요. 저는 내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